심지어 중세시대에 종교개혁 시대에도 마틴 루터까지도 계시록은 사도나 선지자의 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이 영감에 의해서 기록된 책이 아니다라고 개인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요한계시록을 정경으로 생각하지 않는 쪽에 섰다고. 그러나 캘빈이나 수많은 성경학자들이 다 성경을 연구하고 다니엘서와 연결을 해서 이거 봐라, 다니엘서에서 예언된 것들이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확실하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이면서 요한계시록이 성경의 마지막 완성된 계시록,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세상의 종말을 강조하는 책이 아니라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통치의 선언이 요한계시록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쉽게 읽을 수 있는 네 가지 관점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첫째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종합해서 무서운 책이 아니다. 상징적인 단어들 몇 가지 때문에 뭐 짐승, 환란, 전쟁, 심판 이런 단어에 겁을 먹을 필요가 없다. 도리어 이 겁을 먹어야 될 사람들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겁을 먹어야